제품 소개 공장 팩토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성비 좋은 게이밍 의자입니다. 바로 제닉스 아레나 게이밍 의자입니다. 제닉스 아레나 게이밍 의자의 장점은 바로 푹신하고 부드러운 팔걸이입니다. 의자 팔걸이는 딱딱하면 정말 불편합니다. 제닉스 아레나 게이밍 의자는 푹신해서 움직임이 크고 팔걸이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트도 고급스러운 소재로 부드러운 촉감을 구현했습니다. 반소매 반바지를 입고 앉더라도 부드러움이 느껴지게 고급 가죽을 사용했으며 빈틈없이 꼼꼼한 박음질로 오래 사용하더라도 뜯어지거나 찢기는 일이 없습니다. 제닉스 아레나 게이밍 의자는 틸팅 기능도 훌륭합니다. 등판을 기댈 때 하판이 최적의 각도로 틸팅되어 편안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지지해줍니다. 또한 틸팅 조절 스크루와 레버를 통해 휴식할 때 가장 편한 각도와 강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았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편안함과 허리 그리고 등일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지지해주고 머리 쿠션과 허리 쿠션을 본인 체형에 맞게 조절하였으면 더욱 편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머리 쿠션과 헤드 쿠션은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빼고 사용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내구성입니다. 제닉스 아레나 게이밍 의자 적정 지지하중은 백 킬로그램 이하이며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지탱할 수 있습니다. 강성의 메탈 베이스를 사용하여 더욱 튼튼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부드럽게 움직이는 고강도 휠은 소음도 적으면서 부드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좋은 제닉스 아레나 게이밍 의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